남자는 자신을 인정해주는 사람에게 목숨을 바친다라고 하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보통 이제 사무라이 정신 또는 중국 무협에서 보게 되는 그런 경우를 많이 보게 되는데요. 남자뿐만 아니라 사람은 누구나 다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있습니다. 인정을 받았을 때에 더 열심히 하고 더 충성하게 되고 더 좋은 결과를 보게 됩니다. 반대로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또 노력을 했는데 인정받지 못하면 좌절하게 되고 포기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 또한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이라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을 우리를 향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계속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어떻게 알 수가 있습니까? 물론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사실을 말씀을 통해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그 인정을 우리가 알 수 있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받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도대체 어떻게 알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방법은 보이는 하나님의 사람들, 이 땅의 사람들을 사랑할 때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동일하게 우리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인정을 받을 수 있는 비결은 보이는 사람들의 인정을 통해 하나님의 인정을 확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경우가 이 사실을 잘 보여줍니다. 아브라함은 드디어 100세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아들을 얻게 됩니다. 아들을 얻었다. 이것은 아브라함이 받았던 복의 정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 아브라함은 모든 복을 받았습니다. 아브라함은 물질의 복을 받았고, 건강의 복을 받았고, 가정의 복을 받았고, 관계의 복을 받았고, 이제는 자녀의 복까지 받을 수 있는 모든 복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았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을 수 있는 모든 복을 받았다고 하는 사실을 누가 확인시켜 줍니까? 22절에 보면 그때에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이 아비멜렉은 20장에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얻기 전에 그랄 땅에 머물렀을 때 만났던 사람입니다. 몇 년 전에 만났던 사람이죠. 20장에서 아비멜렉을 만나고 난 뒤에 아브라함은 시간이 흐른 후 몇 년이 지난 뒤에 21장에서 다시 아비멜렉과 만나게 됩니다. 그동안 아브라함에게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아브라함의 재산에 물질의 복을 받았습니다. 아브라함의 건강의 복을 받았습니다. 가정의 복도 받았습니다. 무엇보다도 자녀의 복, 가장 큰 변화를 아브라함은 겪게 됩니다. 그리고 몇 년 만에 만나는 아비멜렉이 이 사실을 아브라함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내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 하나님의 복을 받았다. 임마누엘을 내가 지금 겪고 있다. 우리는 성도끼리 이런 고백을 하는 게 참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군요. 하나님의 복을 받고 계십니다. 라고 우리가 교제하는 가운데에 성도 간에 이런 축복과 격려 인정하는 것 참 중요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믿는 자들과의 관계 속에서가 아니라 믿지 않는 자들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하나님의 복을, 우리가 하나님의 그 큰 은혜를 누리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 인정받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나와 관계를 맺고 있는 자들 가운데에 나의 공동체 속에서 이러한 사실을 인정받는 것. 너를 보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너의 모든 것을 보니 너와 함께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구나라고 하는 이 고백을 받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증거는 나의 입술이 아닌 나의 삶의 모습을 통하여 나의 여러 그런 삶의 증거들을 통하여 인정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박국 2장 14절의 이 말씀을 붙잡고 함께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할 것이니라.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할 것이다. 이 놀라운 은혜가 오늘 나의 삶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에게 확증되고 인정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의 모습을 통하여, 나의 여러 가지 어떤 형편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드러나고 그것을 믿지 않는 자들 가운데에 인정받고 고백받을 수 있는 오늘 한 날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 시간 함께 이 찬양으로 함께 찬양하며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